나래는? 오늘 무슨 일 있었어?
아무 일 없었어.
걔 쉬었어?
나 잤어. 너무 어제 6시까지 있었어서.
하여튼 애들은 강산 나래 빼고 다 있구나.
있어. 은우는 내가 오면서 깨웠어. 자고 있더라고. 그래서.
나 지금 잠깐만 이렇게 쉽게 들어.
<laughs>
아하.
은우 출동! 은우 출동!
와야지.
와, 기가 막히다.
뭔데? 하면서 들어와야지. 은우 출동! 은우 출동!
와야지.
와, 기가 막히다.
뭔데? 하면서 들어와야지.
형 오빠, 은우야.
누구세요? 은우야. 들어와.
졸려?
아니.
아,
피곤해가지고. 어제 늦게 자가지고. 일로 와. 좀 쉬었어?
응. 나 오늘 안 나갔어.
뭐 했어?
응? 잤어.
잤어.
응.
내가 지금 좀 힘들거든.
꿈꾸면서 얘기하는 거 아니지? 왜?
몸도 피곤한데 확 뭐가 와가지고.
근데 오빠 왜 언니랑 간 거야?
응, 얘기를 한 총 합쳐서 한 3분도 안 한 것 같아서 5일째인데.
아, 오빠가 선택을 한 거야, 언니를?
응.
나는 오빠랑 데이트를 가고 싶다고 내가 계속 얘기를 했었잖아.
근데 그것도 나의 마음이었어. 진실된. 맞아. 나도 너랑 데이트 가고 싶어.
응.
당연히 너의 비중이 나한테 진짜 크거든. 난 지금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 나 술 안 취했어.
응.
너가 남들과 다 잘 지내잖아, 엄청.
응.
예를 들면 뭐 진짜 보람이랑도 잘 지내고 최근에 그냥 강록이도 너가 되게 재밌어하고 웃기고 관심 있어 하는 것 같은 그냥 그런 것들이 내가 뭔가 거슬렸어.
응, 응, 응.
거슬린 부분은 질투적인 마음이 맞아. 아, 난 확신을 찾아서 가야겠다. 내가 생각한 첫 번째 나의 마음과 그냥 똑같은 거야, 나는.
막 내가 오빠한테 주는 그런 마음이 없는 것 같아?
그렇게 느꼈으니까 선택을 했지. 그때 아까 당시에는 이 문자가 갑자기 갑자기 오잖아.
내가 그리고 오빠 방에 계속 있었어. 오빠가 들어오겠지? 그 오빠랑
근데 그건 뭐야? 넌 나에 대한 확신이 생겨서 그러는 거야?
어저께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근데 그게 확신이 생겼는데 그럼 궁금한 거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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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는 좀
를 내줬으면 좋겠다? 응.
그게 정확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왜 넌 똑같은 거야?
나 티 낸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헷갈린다라는 거는 어떤 너의 행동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잖아. 근데 왜 그게 똑같았냐 이거지, 내 말은.
근데 나는 다 이제 친구처럼 생각이 들거든?
잘 모르는 건가, 너를? 그냥 내가 그렇게 느끼는 건가? 그래서 생각이 많아졌어, 다시.
알겠어.
그러니까 나는 있는 그대로 말하고 싶어서 거짓말 안 하거든.
응. 응. 응.
내가 좋아하고 내가 그런 사람한테는 더 잘해주고 싶잖아, 원래.
응.
서로 그렇잖아. 서로 좋아하고 좋아하는 마음이 맞으면 난 그런 마음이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
응. 응.
그래서 그런 걸 내가 느끼고 싶은 거야.
응.
근데 그게 진짜 진심이고 배려가 있고 이러면은 느껴져. 그런 의미에서 이 책 한번 가서 읽어볼래? 괜찮지 않은데 괜찮은 척 했다라는 책이야. 내가 좋은 구절을 줄게. 자, 그거 한번 읽어봐. 나는 좀 씻고 준비할게.
알겠어.
일어나.
아, 씻으려고?
오, 야, 내보낸다.
내보내는구나. 솔직히 마음에 들면 안 내보내지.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좀 많이 마음이 식은 것 같아.
뭔가 오빠는 무슨 얘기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해가 잘 안 되고 좀 약간 두루뭉술하게 얘기하는 것 같아서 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제가 이제 오빠랑 다른 남자들을 대할 때 너무 똑같다고 느꼈고 오빠는 거기서 약간 불안함을 느꼈나 봐요. 그래서 그런 걸 느끼고 싶지 않은데 자기는 내가 또 다른 사람한테 흔들릴까 봐? 그런 거 모르겠어요. 그냥 뭔가 왜 그렇게 했는지 정확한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이 인터뷰를 통해서 제가 지금 느낀 건 뭐냐면 은우는 자기가 흘리는 걸 몰라. 그냥 본능적으로 그렇게 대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해를 못 하는 거야. 그냥 찐인 거야, 은우는.
그렇지, 이제 남들이 보면은 아우 쟤 여우야, 아우 쟤 왜 저래 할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제일 해맑은 사람이야, 그냥.
근데 은우는 아닌 거야.
그냥
그때그때 감정에 충실한 거.
막 놀라보는데 너 왜 그래? 내가? 아닌데? 이렇게 되는 케이스인 거야, 지금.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해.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니?
누가 보면 벌써 이별은 나 손잡고 오는 줄 알았어.
손잡고 오는 줄 알았어.
어딨어 다?
언니! 언니 뭐 했어?
공방.
공방을 결국 언니 누구랑 갔어?
언니 가고 누구랑 갔어?
언니 나 강록이.
아 진짜? 나 강산이.
역시.
아, 왜 물었다? 왜 물어봤지?
그 둘이 퇴소하세요. 퇴소해. <coughs> 퇴소해야 돼 여기는. 지금 2일째야 2일.
언니는 통영 하루 놀고 와요.
야, 근데 얘는 데이트 다 해봤어.
아 그렇네.
나 아직 안 해본 사람 있어.
한 명 있잖아.
언니 남친.
응? 어? 내 남친이 누구야?
준혁이 오빠.
아 깜짝이야.
어 나도.
나 그 강산이 이럴 뻔했잖아.
나도.
<gasps>
뭐야?
거기까지 간 거야 벌써? 야.
아, 이미 사귀기로 한 거 아니야?
야, 다리 동동 봤어? 다리 동동?
못 살겠네 진짜.
나 그 강산이 이럴 뻔했잖아. 나도. 아니, 그러니까 준영이 빼고 다 해봤잖아. 나는 우리는 해본 사람 몇 명 없어.
안 해봐도 돼. 그만해 이제. <laughs> 나만 할게.
강산 행복해 보여.
아, 와가 행복해.
은우.
내가 너 깨웠는데 안 일어나더라.
야, 너 오늘 좀 빡쳤지?
아, 어.
우리 막 뭐야?
그랬을 것 같아.
막 이러고 다녀.
아, 근데 얘기했는데 아, 잘 모르겠어, 나는. 최초로 집에 있어서.
그래서 내가 야, 이거 정은우 오늘 빡쳤겠는데 진짜? 내가 누가 봐도 내가 현우 딱 픽해준 걸 느꼈잖아, 말은 안 했어도.
자기는 나한테 확신을 받고 싶은데.
아, 뭘 했다고 확신을 받고 싶어해.
근데 왜 어저께랑 행동이 똑같냐는 거야, 나랑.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을 가질 리가 없는데 그냥 편하게 대하는 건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도 어? 얘는 내가 좋다면서 왜 이러는 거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응. 너 뭐 오늘 특별히 무슨 행동을 했어?
김치찌개.
김치찌개 왜?
아까 내가 오빠한테, 오빠가 나 저번에 데이트했을 때 내가 김치찌개 먹고 싶다 해서 재료를 사왔는데 계속 그게 delay가 되면서 못 먹은 거야. 아침에 배고프지 않아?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배고프다 오빠 김치찌개 해줘 내가 이랬잖아.
김치찌개 끓여준 보람 앞에서 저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보람이는 뭐야? 보람이는 뭐가 돼 진짜.
근데 다 거의 다 할 때쯤 현우가 왔어. 그래서 현우가 김치찌개야? 뭐 도와줘? 이래. 그래서 내가 아니 난 누가 이거 도와주면 안 되는 거야 이랬어.
근데 오늘 그렇게 사건이 있어. 그러면 데이트에서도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오해를 풀고 싶을 만한 의지 정도 차이가 있으면은 데이트에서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야. 근데 그걸로 인해서 주연을 선택한다? 난 모르겠어.
몰라, 질투가 되게 많은 것 같아. 나한테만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 사람인 것 같아. 근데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니까 자기도 어? 어저께는 그렇게 얘기했으면서 왜 오늘 또 이러지? 또 이러지? 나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야. 그냥.
근데 상식적으로 은우가 진짜 여우거나 그러면 지금 이렇게 못해. 저 친구는 정말 너무 퓨어한 거야.
차라리 여우여서 주변 사람의 상황을 좀 돌아볼 수 있고 눈치를 좀 이렇게 챙기면서 좀 할 수 있으면 괜찮은데.
근데 이런 건 사실 강산이가 옆에서 집어주면 되는데 아무도 지금 은우한테 그 얘기를 안 하니까 은우는 내가 뭘 잘못한 거지?가 된 거지. 아무도 자기한테 뭐라고 한 적이 없는데.
근데 내가 같은 여자 입장으로 보면은 남자들이 항상 은우한테 확신을 안 줘. 은우는 이제 딱 마음을 먹고 잘 딱 해보고 싶은 마음인데 항상 결정적인 순간에 이런 확신이 딱 안 오는 거지. 대화는 항상 다 해놓고 끝까지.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 보람 씨는?
저는 그때 당시에 생각했을 때는 너무 이기적인 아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쉽게 말해서 약간 여왕벌 놀이를 하고 싶은 친구구나. 그러면 자기한테만 호감을 원하길 바라고 그다음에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하는데 막상 자기는 그렇게 행동을 안 하는 친구여가지고 제가 이제 1대1 데이트권을 써서 나갔을 때
아, 오빠랑 있으면 내가 자꾸 웃게 돼서 너무 좋아. 근데 나 뭐 하나 궁금한 거 물어봐도 돼? 오빠가 모두한테 너무 친절한 느낌? 모두에게 친절하실 예정입니까?
선을 지키겠습니다. 나는 이제부터 안 그럴게라고 말을 해서 엄청 이제 분위기가 좋았는데 돌아와서 현우의 커밍아웃으로 이제 둘의 멘붕이 시작됐고 이제 저는 이제 뭐 하루 이틀 기다려줄 생각이었는데도 이제 은우가 너무 계속 이렇게 나가길래 아, 이 친구는 자기가 내뱉은 말에 뭐 책임을 못 지는 친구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게 의자 앉아서 이렇게 지켜보는 게 뭔가 아 미안하다 나 때문에 이거 아니었어.
아, 얘는 이런 애구나 하면서.
은우 얘기했어? 지금 눈에 화가 잔뜩 났는데?
편하지 나. 오빠가 질투가 많아?
어. 있어. 고기 때문에 그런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오늘 김치찌개 때문인 것 같아. 왜 굳이 만들어주라고 하지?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
누구한테?
보람 오빠한테. 근데 내가 생각보다 질투가 되게 많구나 이 생각을 했어.
질투 많아. 많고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그냥 쟤 원래 저렇게 흘리고 다니는 애구나 이렇게 느낄 수는 있을 것 같아. 근데 내가 봤을 때 현우만의 또 포인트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정확하게 얘기를 안 해줘. 오빠도 나랑 가고 싶어 했으면서 내가 그렇게 행동했다고? 그럼 나가서 얘기하면 되잖아. 왜 나 안 데리고 갔냐고. 나는 하고 싶었는데.
아니야, 캄 다운. 일단 얼마 안 남았고 해볼 수는 있지. 그냥 좋게 생각해.
근데 그럼 나한테 어저께 그렇게 얘기했으면 안 되지.
근데 내가 아는 성격의 현우는 확신이 없는데 확신이 있다고 가식적으로 말을 하진 않아. 일단 지금 여기가 어쩔 수가 없잖아. 한번 너도 생각을 한번 해봐. 너가 이렇게 되돌아봤을 때 너의 뭐 성향이나 봤을 때 너가 현우가 왜 좋은지도. 그럼 조금 더 확실하게 해주면 현우는 이제 마음을 더 갈피를 잘 잡겠지.
아이고 참 이게 사실 윤에게 간다고 도움이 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저는.
재밌네. 근데 은우가 생각해보면 우리가 첫 회 때 강산이 대하던 그 느낌이랑 지금 보람 씨 대하는 느낌이랑 생각해보면 크게 다르지 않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은우 씨는 남자인 사람을 대할 때 다 저렇게 대하는 거야, 그냥.
그럴 수 있지, 진짜.
근데 은우가 막 나쁜 마음을 갖고 그런 건 아니야. 그래서 제가 볼 때 은우의 마음속에는 진짜 현우 씨가 있어.
자기를 밀어냈던 게 처음인 거지. 그래서 더 생각나고 더 끌리는 거야.
아, 근데 모두 다 은우 씨가 흘리고 다닌다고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 다들.
맞아, 맞아.
즐거운 상상 채널S.